황하연 당시 두 살이었고요. 송기환은 세 살이었고요. 이점래는 두 살이었고요. 홍재호 세 살이었습니다. 이삭심은 네 살이었고요. 김오묵은 다섯 살이었습니다. 오경옥은 네 살이었어요. 얘네가 빨갱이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냥 충격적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큰 두 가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첫째 이제 민간인 학살입니다. 군인은 체계적인 작전에 구사할 능력이 아직 부족했어요. 정부로부터의 압박도 있었고 상황을 좀 강경하게 수습하고 싶어하는 의지도 있었죠. 이 사람들이 들어오더니 이제 무지막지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막 민가를 수색하기 시작해요. 그러다 이제 조금이라도 의심하면 죽이고, 심지어 어린 학생의 손목에 맡아보니까 화약 냄새가 난다고 해서 사살을 했던 경우도 있어요. 순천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십삼 일부터 이제 이런 작업들이 진행이 되는데, 칼 마이던스라는 기자에 남겨진 사진집을 보면 국민학교에 사람들을 모아놔요. 진짜 그 넓은 운동장에 사람들을 빡빡하게 모아두고, 그리고 이 사람들을 구분해요. 그리고 심사를 하는 거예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의 남자들을 다 모은 다음에 팬티 빼고 다 홀라당 벗겨요. 남아있었던 좌익 봉기군 스물두 명은 직결 처형을 했고, 스물두 개의 시체가 버려진 상태에서 오천여 명의 사람들을 신문하는 거예요. 진짜 무서울 것 같지 않으세요? 똑같은 형태로 여수에선 시월 이십육일 날부터 이게 시작이 됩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생존 경찰관을 선두로 우익진영 요인들과 진압군 병사로 이루어진 대여섯 명의 심사요원들이 시민들을 줄줄이 앉혀놓고 사람들의 얼굴을 쑥 훑고 다니다가 저 사람! 이라고 손가락질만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교사 뒤에 파놓은 구덩이 앞으로 끌려가 불문곡직하고 즉결 처분되었다. 총살됐단 말입니다. 그때 여수 사람들의 심정이 바로 그랬다. 이런 공포 분위기 속에서 정문에서는 간혹 소탕작전에서 잡혀오는 것으로 보이는 파리한 몰골의 앳된 젊은이들이 두세 명씩 혹은 네다섯 명씩 묶여와 교사 뒤로 끌려가면 어김없이 탕! 탕! 하는 기분 나쁜 소리가 뒤따라 사람들의 가슴을 얼어붙게 했다. 무시무시하죠. 이런 기록이 너무 많은데 지금 몇 가지만 읽어드린 건데, 요 시기 때 민간인 학살 얘기하면 꼭 나오는 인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김종원이라는 사람이에요. 김종원은 백두산 호랑이라는 이름인데 이게 굉장히 악명이었어요. 중앙국민학교 버드나무 밑에서 일본도를 휘두르면서 혐의자들을 직결 참수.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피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일제 잔재가 이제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이 여순 사건이나 제주 사삼 사건을 척결하면서 너무나 일본 놈들한테 배웠었던 나쁜 짓을 똑같이 했다라는 거예요. 당시에 열악한 실력과 병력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중압감이라든지 혹은 이것이 옳다고 믿으면서 빨갱이와 싸워야만 했었던 고양된 반공주적 의식 같은 것들도 분명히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우리가 조금 더 분류 섬세하게 보긴 봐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일제강점기 때 문화가 전이된 현상 같은 것들은 부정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심사 기준이 된 게 참 어처구니 없어요. 교전 중인 자, 총을 가지고 있는 자, 손바닥에 총을 쥔 흔적이 있는 자, 흰색 이제 직가다비, 일할 때 신는 일본식 운동화를 신은 자, 미 군용 군용 팬티를 입은 자, 머리를 짧게 깎은 자, 심지어 주민들 가운데 흰 고무신을 신고 있는 사람도 봉기군으로 간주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말씀드린 기준이라는 것은 사실 이제 십사 년대 봉기군을 색출하기 위한 기준이었어요. 왜냐면 이런 이런 것들이 이런 할 것이다. 그럼 이거는 단서들이잖아요. 단서에 부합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넌 좌익이야. 처형. 그래서 칼 마이더스가 찍은 사진들을 보면 너무나 억울해서 울고 있는 사람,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 사람, 뭐 이런 사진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당시에 순천 지역 국회의원 황두연이 죽을 뻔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크레인이라는 선교사 집에 숨어서 버텼어요. 크레인은 미국인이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여기는 미국인 가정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급히 성조기를 만들어서 막 걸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버텨서 이십삼 일 이후에 이제 안정이 되니까 국회의원이니까 다시 나와서 이제 식량 배급이라든지 진압군의 식사를 책임진다라든지 사태를 좀 수습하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황당한 게 뭐냐? 시월 삼십일 평화일보에서 봉기군이 주도했었던 인민재판에서 배석 판사로 활약을 했다는 오보가 딱 발생한 거예요. 이 평화일보가 당시 사장이 양우정이거든요. 양우정 이승만과 굉장히 좀 가까웠던 사이라고 하는데 이 오보가 터지고 나니까 황두연 의원의 아들이었던 황현수가 직접 평화일보를 찾아가서 말도 안 된다 따져요. 그래서 이게 이십칠 일 날 나온 보도인데 잠깐 멈췄다가 결국 삼 일 있다 보도가 되거든요. 전체 상황을 알고 있었던 사람 중에 미국인 크레인 선교사가 있었잖아요. 크레인 선교사가 총사령관이었었던 송호성을 찾아가요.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송호성이 이제 도와줘서 황두연은 살아남고 너무 억울하니까 국회에 가서 막 증언도 했어요. 근데 놀라운 게 뭐야, 뭔지 아세요? 그럼 반성을 해야 되죠. 평화일보가 국민회, 대동청년단, 전국학련 등을 동원해서 아니다, 황두연은 빨갱이다 라는 보도를 그 이후에도 막 했어요. 왜냐? 이 황두연과 우익 청년단체 간에 그다지 사이가 좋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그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이용해서 세력 다툼으로써 좌익도 아니고 빨갱이도 아니고 반란군도 아닌 사람들이 집어먹히는 사건들이 종종 있는 거죠. 또 하나 유명했던 사건은 검사 박찬길이에요. 굉장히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었고 그 북한에서 유명한 평화주의자이자 독립운동가였었던 조만식의 제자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우익 인사들이 보기에 너무나 온건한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우익단체들, 우익 청년단들 사이에서 박찬길은 저거는 좌익 검사다. 미리 찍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순천지청 차석 검사였는데 진압이 되고 나서 이 사람은 사실은 숨어 있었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이제 해방돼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경찰이 잡아다가 바로 죽였어요. 이게 굉장히 크게 문제가 돼요. 왜 문제가 되냐면 이 사람이 어찌됐건 검찰 소속이잖아요. 그래서 검찰이 이제 경찰에게 책임을 묻는 거죠. 이 당시 어찌됐건 이 경찰 책임자가 최천이라는 사람이었었는데 최천에 대한 처벌과 경찰의 어떤 책임자들을 이렇게 처벌하려는 그런 활동들을 막 진행하니까 경찰이 막 저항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검과 경이 충돌을 하게 되죠. 이범석 국무총리나 이승만 대통령 이렇게 정부가 나서서 검과 경을 화해를 시키면서 유야무야가 돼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박찬길 검사가 인민재판 판사를 지냈다는 혐의는 풀려났지만 즉결처분이라는 큰 범죄를 저질렀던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덮여버리게 된 거예요. 황당한 사건인 거죠. 그 다음 여수여자중학교 교장 송욱은 당시 여수 지역의 명망가였어요. 봉기군이 이제 뭔가 자기네들의 활동을 선전을 해야 되니까 강연 포스터를 만들어서 송욱 선생이 와서 강연을 한다라고 포스터를 돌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포스터가 문제가 돼서 결국은 이 송욱도 이제 아주 위기에 처한 거죠. 송욱은 나는 원래 연설을 잘 할 줄 아는 사람도 아니고 동의하지도 않습니다 하면서 숨어 있었어요. 그랬는데 포스터에 송욱이 했다 라고 지금 나와버렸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는 진실하니까 나의 이 억울한 상황을 군과 경찰에 가서 정확히 이야기하겠다. 근데 찾아간 데가 어딘지 아세요? 아까 그 소위 말하는 일본도를 휘두르던 김종원의 부대로 가요. 김종원이 보자마자 이 빨갱이 새끼 하면서 권총을 바닥에 쏘고 난리를 쳤고 결국은 처형을 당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 사례를 보여드린 건 뭐냐면 사실은 황두연 그리고 박찬길, 송욱은 전혀 좌익이 아닌 사람들인 거죠. 이거는 사실은 봉기나 좌익과는 아무 상관없는 죽음들. 그러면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죽었는데 민간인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죠. 실제로 이게 얼만큼 피해가 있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명부를 확인하는 건 좀 쉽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여수와 순천을 중심으로 이 일대에서 몇 차례 어떤 토벌작전과 이후에 즉결 처분 사건을 통해서 약 만여 명의 피해자가 나타났다 정도만을 현재 확인하고 있고요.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나온 통계를 보게 되면 여수 지역 사회연구소에서 이제 그 한번 조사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 여수 지역에서 희생됐던 사람이 팔백팔십사 명 정도가 있었고요. 봉기했던 쪽에 희생된 사람이 백오십오 명, 그리고 이제 진압군에 희생되었던 사람이 한 오백삼십일 명 정도. 그리고 이제 순천과 순천 외곽 지역 포함해서 한 천삼백이십여 명 정도 희생을 당했는데, 이백삼십일 명이 좌익에 의해 희생을 당했고 팔백삼십오 명이 우익에 의해 희생을 당했다는 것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수는 이것도 칼마이더스의 사진에 있는데 불을 그렇게 내요. 그러니까 이제 진압군이 불을 내면서 이 당시 여수 지역의 건물들 다 목조 건물들이거든요. 시월 이십육일 날 여수 서시장 일대부터 시작해서 이십칠일 날 충무동 시민극장 주변에서 뭐 화재가 나는데 진짜 서교동, 중앙동, 교동, 수장동, 석천동, 덕대동, 철산동 일대가 아예 전소가 되거나 일부 불타거나, 시내 중심가였기 때문에 은행, 금융조합, 경찰서, 우편국, 토지행정처, 여수일보사, 금강호텔, 여수호텔, 여수극장, 어, 병원 다 불타게 되니까 어, 피해액도 좀 어마어마하게 어, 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좌익의 무장 반란이 일어났는데 그 피해 불똥이 엉뚱하게 튀어서 엄청난 민간인들의 피해가 발생한 거죠. 이거를 그 이후에 얘기를 못했어요. 그다가 언제 이야기를 하냐면 이승만 정권 무너지고 나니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공화국이 들어서서 사월혁명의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문제는 오일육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박정희 정권이 들어오니까 이 빨갱이 새끼들 하면서 또 찍어 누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으로 탄압을 당한 거예요. 그랬다가 팔십칠 년 민주화가 되면서 사실 전두환 정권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아킬레스건 오일팔 문제잖아요. 그게 화두가 되면서 또 특히 민주화가 됐기 때문에 자유를 얻게 되니까 사람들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비로소 구십 년대 때 연구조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 이후에 피해보상, 명예회복 같은 법적인 제도와 시스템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이 얘기만 나오면 뭐 빨갱이들이 일으켰던 상황 속에서 뭐 부득이하게 일어난 일 아니야? 이렇게 막 몰아붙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앞에 설명드린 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군경의 경험의 부족이라든지 당시 상황의 급박성 같은 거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걸 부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너무나 지나치고 과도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민간인 학살을 자행했고, 이게 여수 순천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제주도에서 더 많이 죽죠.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한국전쟁이 터지게 되면서 보도연맹 학살 사건부터 시작해서 거창 양민부터 시작해서 또 한 번 대규모의 민간인 학살이 또 벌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죽음이라는 것이 곳곳에서 이루어지게 되죠. 모든 사건은 여파라는 걸 남긴단 말이에요. 모든 이야기들은 이 이후에 사회적인 힘을 발휘할 수밖에 없어요. 세 가지 문제가 남겨져요. 첫째는 오늘 우리 이야기의 핵심 주제는 아니지만 이 우익 청년단들의 아주 집요한 폭력적 행위는 나중에 어떻게 넘어갔을까? 그러니까 사실 청년단이라는 게 원래는 우리가 민족주의적 정체성을 가진 우익으로서 나라를 지켜야 된다 하면서 그냥 좌익과 대립하는 건데, 청년단이란 이름으로 막 경찰 배지 달고 사람 죽이고 다 했잖아요. 쉽게 말하면 완장차고 지금 나쁜 짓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우익 청년단은 이승만 정권기 때 대동청년단으로 통합됐다가 나중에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이 경험은 어떻게 됐을까? 사람들은 살아있잖아요. 이때 청년들이 지금까지 살아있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요거는 따로 추적을 해야 돼요. 요게 하나 있어요. 또 하나, 빨치산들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됐으며, 그 사람들은 그 이후에 어떻게 생존했을까? 이것도 궁금하겠죠? 요 뒤에 얘기는 앞으로 해드릴게요. 따로 주제를 만들어서. 근데 더 큰 문제 하나 있어요. 이게 뭐가 있냐면 여순 사건의 가장 직접적인 결과는 군과 우리나라 국가 정체성에 영향을 줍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반공국가의 틀거리가 더 강화가 되고 군의 위상이 한층 높아졌던 사건으로 볼 수 있어요. 핵심이 뭐냐면 원래 여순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법이 만들어지거든요. 그게 뭔지 아세요? 계엄법하고 국가보안법이에요. 특정 구역과 상황을 멈춰서고 군이 통제하는 상황. 원래 군은 외적을 지키는 건데 외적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을 통제하는 거 다 이때 통과된 거예요. 원래 계엄법이 없었는데 계엄법을 만들고 있는 도중에 사건이 터지니까 부랴부랴 계엄법을 통과시켜서 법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무슨 계엄령이 있던 게 아니라 상황의 급박성 속에서 정부와 군이 원하는 대로 계엄법이 통과가 된 거예요. 그러면 계엄법이 통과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군이 통제하는 계엄지구가 설정이 돼요. 그 계엄지구 내에서는 군이 전능자가 되는 거죠. 즉결심판과 군사재판이 가능해져요. 제가 보기에 여기 핵심은 군이 전능성을 획득하는 경험을 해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잊고 있지만 우리 역사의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이 군사정권 시절이었어요. 자, 무슨 얘기죠? 이때 특정 지역을 계엄지구로 설정을 해서 그곳에서 강력한 군의 힘으로 사건을 일소시켜버려요. 어쨌건 군이 해결하는 거잖아요. 여순사건 군이 해결했고 제주 사삼 군이 해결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군의 숫자가 오만에서 육칠십만으로 확 늘어나요. 그리고 이승만 정권이 무너진 다음에 우리가 알다시피 군인들의 시대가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군인들의 시대의 핵심적인 특징이 뭐예요? 권위주의적 통치인 거죠. 그리고 자신들의 의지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빨갱이로 만들고 간첩단을 조작하면서 본인들의 목적대로 국가를 끌고 가는 그런 원형과 같은 시작이 이때 있었다. 사건 자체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객관적으로 정보를 주는 경우는 또 많지만 아닌 경우도 있죠. 왜? 정부의 이해관계에 걸렸었을 때는 굴절돼요. 뭐 뉴스 보면 맨날 나오잖아요. 어느 정권이 권력을 잡던 간에 다 자기 편 위주로 이렇게 보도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때도 똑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순 사건이 일어났었을 때 정부의 태도는 결코 객관적이지 않다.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맨 처음에 구일일 테러 같은 거 터졌었을 때 영화 아니야? 이게 무슨 사건이야? 사건 이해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 초기에 보면 이범석 국무총리라든지 당시 육군 참모장 정일권 대령이라든지 현장 사령관이었던 김백일 등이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렇게 발표를 해요. 이게 무슨 원인이다 하는데 다 달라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여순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이걸 통해서 원래 아마 단기적 목표는 빨리 진압을 해서 우리 정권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줘서 북한으로부터 어떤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미국으로부터도 좀 인정받고 이게 목표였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사건을 수습해서 정부의 위상을 세운다라는 목표도 있겠지만 이 김에 정리할 걸 같이 타타닥 정리해버리면 괜찮지 않겠어? 라는 생각을 왜 안 하겠어요? 그래서 여순 사건이 마무리된 다음에 시인 김영랑, 모란이 피기까지는, 그리고 소설가 박종화 등등등의 문인들을 다 파견을 해서 견학을 시켜요. 그래서 그때 김영랑이 썼던 시가 절망이란 시예요. 박종화는 마의 반군 팔백여 명 뭐 이런 글도 썼어요. 그리고 나오는 보도는 다 국군이 저지른 잘못이 아니라 또 그 여수 지역의 사람들의 무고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빨갱이들의 범죄와 사건을 막 부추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한국전쟁까지 터지게 되니까 우리나라는 완벽한 반공국가, 즉 너 빨갱이야! 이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이 당락이 되고 이런 시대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아주 중요한 시발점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여순 사건이 갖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 제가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이 이제 이 단어에 항쟁을 쓸 것이냐 사건을 쓸 것이냐의 문제인데, 그 지역의 피해를 본 사람들 입장에서 또 혹은 이 사건을 좀 적극적으로 해석하려는 분들이 항쟁이라는 단어를 쓰는 그 입장 이해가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 언어로 사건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은 여튼간에 좌익의 반란 사건이었었고, 그리고 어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그 정통성을 부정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 사건을 순수하게 민중사적으로 해석을 해서 보려면 그거는 정말 남북 통일 직전 단계까지 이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면 안 되는 사건이 된다고 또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이걸 자꾸 항쟁으로만 보는 건 전형적인 삼팔육 정서예요. 그러니까 민주화 투쟁 시기 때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사람들의 생각은 뭐냐면 친일파가 이승만의 주구가 됐고, 이승만의 주구가 박정희의 주구가 됐고, 그 주구가 전두환의 주구가 됐다. 그러니까 전두환 정권을 타도하는 건 우리 역사의 정기를 바로 세우는 거다. 그러니까 군대 내 좌익의 반란이라는 것도 인민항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다음 세대들한테 동의를 얻긴 힘들어요. 왜냐면 전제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자라나면서 청춘의 전두환 정권의 폭압성과 맞서 싸웠던 사람들에게는 이런 이야기들이 그렇게 재해석이 될 여지가 있지만, 이미 민주화된 나라에서 살고 있고 인권이라는 것이 당연한 입장에서 살아가는 세대들 사이에서는 그런 식의 어떤 그 기성세대가 갖고 있는 인민항쟁적 논리는 이거를 빨갱이의 반란이라고 보는 것만 그거보단 좀 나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설득력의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고뇌 속에서 지금 여수 순천 십십구 사건, 사건이라는 굉장히 중립적인 단어를 쓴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고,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그래서 이 전체에 대한 진상규명이나 이런 걸 역사학자들이 하는 건데 피해자들의 신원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거죠. 보고서를 하나 읽었는데요. 황하연 당시 두 살이었고요. 송기환은 세 살이었고요. 이점래는 두 살이었고요. 홍재호 세 살이었습니다. 이삭심은 네 살이었고요. 김오묵은 다섯 살이었습니다. 오경옥은 네 살이었어요. 얘네가 빨갱이일 수가 없잖아요. 네. 우리가 국가폭력에 대해서 반성한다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솔직히 인정함으로 더 나은 세계, 제대로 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한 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양한 측면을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좀 고민해 보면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의미로서 또 이것 속에서 쓸데없이 뭐, 아, 이쪽이 보수고 이쪽은 진보고 이렇게 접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궁금한 것들, 청년단, 빨치산 뭐 이런 이야기들은 또 다른 주제로서 이야기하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지역사회의 당사자들을 제외하고 아무도 기억해 주진 않겠지만 시월 십구일 그날에 너무나 엄청났던 비극이 있었다. 같이 좀 기억해 주시고 그 아픔을 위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